네, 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12월 3주차 주봉이 좋아 보이는 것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자, 먼저 지난주 첫 번째 종목 HD 현대마린솔루션은 잘 가고 있죠. 둥글게 둥글게 짝 N자로 가고 있는 상태인데 2주 연속 올라갔기 때문에 다음 주는 조정을 받고 갈지 아니면은 그냥 갈지 모른다. 모르는데 현재 연기금이 계속 사다가 좀 팔았습니다. 연기금이 좀 팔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일부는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지금 일봉으로 보면 매물대 매도권이기 때문에 또 심리도 90 과열 상태이기 때문에 떨어졌다가 떨어졌다가 21선, 61선, 21선 기준선이 골든나면서 21선까지 떨어졌다가 요렇게 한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부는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하신다. 지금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내렸다가 돌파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돌파 지지받고서 후 가기를 바라는 건데 이렇게 갈지 말지는 모르지도 모르고 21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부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항상 먹었으면 좀이라도 챙기고 떨어지면 재매수 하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매수권이면은 많이 사시고 매수권이 아니면은 좀만 사시고. 그리고 또 신규도 조금 떨어지면은 21선 내려올 적에 조금이라도 사봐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월봉을 보시면 외바닥이기 때문에 또 가다가도 또 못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또 세력은 뭐 지금 연기금이 계속 팔아대면 문제가 되겠지만은 연기금이 다시 사네? 그러면 이제 내친 김에 parabolic golden 나면, parabolic golden 나면 그때 파는 거죠, 이제. 근데 지금 또 매물대를 월봉으로 보면 또 매물대를 돌파했습니다. 주봉으로 매물대가 위에 있지만은 그럼 뭐 여기서 체력이 빵 들어왔네. 일단은 최대 거래 터진 몸땡이 절반을 저항받다가 돌파했어요. 돌파하고 내려오면은 다시 돌파를 할 가능성이 큰 거죠. 그러니까 내려올 적에 주봉으로는 5주선 근접할 적에 여러분들 10% 이내만 선매수 하시고 보유자분들은 일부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이런 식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SI는 못 갔기 때문에 가던 말던 사시라고 했고 조건이 맞던 안 맞던 어디까지 떨어지던 산다. 또 월봉이 밴드하단이기 때문에 크게 떨어지지는 않겠냐 싶고. 그런데 이제 SY 스틸텍이 많이 올라갔어요. 걔네들이 이제 떨어지면은 얘도 떨어질 수도 있겠죠. 네. 감안하시고서 분할 매수하세요. 손절은 없습니다. 대아티아이는 이제 매물대 매도권이기 때문에 조정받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매매를 하려면은 뭐 정벌도 아니고 5주선 근접시 10% 이내만 샀다가 뭐 20주선에서 20주선 찍을 적에 뭐 최소는 5%, 최대는 뭐 20%까지 사보고 보시는 거고, 얘도 뭐 바닥이기 때문에 구태여 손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삼각수렴 형태에서 추세를 돌파했죠. 그러면 이제 심리도 살고, 아마도 조정시 사면은 월봉이 parabolic 골든다면서 최소 60월선, 최대는 매물대를 돌파죠. 뭐 돌파하면서 7,300원. 이제 목표가는 그냥 5,000원 이상, 5,000원 이상 매물대 근접할 적에 매도, 이렇게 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사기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하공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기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주봉으로 보면은 parabolic golden 발락 5주선 근접시 10% 이내 선매수, 원칙대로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난주 종가로 10% 이내에는 사셨어야 되고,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첫 번째 손절 하단 추세, 두 번째 손절은 최대 거래 터지고 조정 손절이가 되겠습니다. 자, 오픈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뭐 도전하시는 겁니다. 가던 못 가던 구름대가 위에 서서 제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또 가면은 또 이게 또 아쉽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신규도 한번 사보시고 시가 이하 항상 20주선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생각하시고 20주선까지 분할 매수. CJ씨푸드는 parabolic, 얘도 마찬가지로 parabolic 골든발락 5주선 근접시 10% 이내 선매수했다가 그냥 갈 수도 있고 횡보 등락하다 갈 수도 있고, parabolic이 첫 번째니까 깨지고 내려갈 수도 있긴 하지만은 손절은 없습니다. 떨어지면 오히려 좋아, thank you. 이런 종목은 파는 게 아니고 사기만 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이런 거는 제2의 삼양식품, 얘네들도 마찬가지라고 했고, 네. SOS랩은 이제 뭐 올라가긴 하는데 뭐 외바닥이니까 잘 대응하셔야지 뭐. 외바닥. 네. 주봉으로는 지금 매물대 매도권입니다. 매물대 매도권인데 최대 거래가 터졌어 지금. 뭔가 이제 더 가더라도 이제 되돌림 반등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얘도 뭐 재수가 주면은 parabolic 골든나면은 무조건 팔아야지 일단은. 무조건. 그러니까 2만원 기준 22,000원, 21,000원 매도 추천가. 그렇게 보시고서 단기는 5일선, 중기는 21선 매매하는 겁니다. 오리엔탈 정공도 그냥 뭐 홀딩을 해보시는 게 좋겠고, 뭐 이렇게 잘 가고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면 너무 좋지. 크라우드웍스는 뭐 하나 둘 하나 둘 했기 때문에 셋넷 하고 가보자 하는 건데 뭐 운빨이죠. 네. 왜냐면은 이제 구름대도 위에 있고 60주선도 위에 있기 때문에 운빨이다. 그냥 하는 거고, 성도 ENG는 올라가긴 했는데 이제 뭐 2주 연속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은 조정을 무시하고 홀딩하시고 좀만 팔고, 또 5일선 이탈인지 이틀째이기 때문에 3일째 올라갔다가 또 조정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부는 샀다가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재매수, 그냥 가면 보내주시고, 또 그냥 떨어지면은 나중에 신규 매수 추가 매수해서 외바닥 이 자리를 안 깨고 쌍바닥을 치고 가질 적에 외바닥 쌍바닥 그때 배팅하세요. 그때 배팅. 그때 10% 이상 배팅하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번 주 주봉이 좋아 보이는 종목 첫 번째 종목은 예전부터 여기서 설명을 드린 대호에이엘입니다. 대호에이엘이 바닥에서 사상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그 종가를 돌파 지지받고 계속 지지받고 이런 때 해야지 이렇게. 그리고 하단 추세만 안 깨면 홀딩. 그러면 하단 추세를 안 깨면 홀딩인데 지금 막 30% 사가지고 깨면은 마이너스 30% 50%인데 그렇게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이제 깼다 가는 한이 있더라도 일봉으로, 깼다 가는 한이 있더라도 일봉으로 이렇게 하신다. 일단은 일봉으로 하단 추세. 하단 추세를 이렇게 뭐 월요일에 장이 안 좋네. 지금 코덱스 인버스를 보시면은 코스닥 150 인버스 레버리지 인버스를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가면은 5주선 회복을 했고 훅 가버릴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훅 훅. 그래서 240주선까지 가느냐 아니면은 이게 빠 추세상으로는 여기 여기 최대 많이 가면 여기까지 갈 수도 있어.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갈 적에 인버스가 떨어지면 올라가면서 지수가 퐁당 나올 적에 종목을 막 사야 되는 거지 팔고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 네. 아무튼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종목들이 쭉 떨어질 수가 있겠죠. 네. 그랬더니만은 그래서 지수가 떨어지면서, 물론 얘도 지수가 떨어지면서 올라갈 수 있어요. 네. 그렇지만은 지수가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은 이렇게 이러다가 이제 반등이 나오네 지수가. 그럴 적에 이제 훅 올라갈 수 있죠. 이렇게. 그러는 한이 있더라도 첫 번째 손절이 하단 추세, 이 parabolic 깨지기 전까지, parabolic 깨지기 전까지 승부를 거는 겁니다, 여러분들. 또 이제 120분봉으로 골든 블락을 안 했기 때문에 또 240분봉도 애매하기 때문에 일단은 120분봉으로 골든 블락 시 여기서 그냥 10% 이내가 안전해요. 10% 이내. 깨면은 좀 관망했다가 뭐 이렇게 보면 이 자리를 안 깨고서 다시 가려고 할 적에, 다시 가려고 할 적 언제? 이렇게 내려오다가 갑자기 5일선을 회복할 적에 그때 신규 매수, 추가 매수도 한번 해보시고. 네. 두 번째 종목은 남화토건입니다. 지난주도 주봉이 데드반등, 이번주도 데드반등이긴 한데 데드반등인데 5주선을 회복 지지받은 것이고, 또 구름대가 저런 모양은 일단 하는 모양은 아니긴 한데 뭐 주식에 정답을 했기 때문에 가면 또 아쉽기 때문에 해야 되겠죠. 지금 이제 오늘 이번 주는 종목들이 별로 없어요. 장도 안 좋으니까 눈에 보이는 종목이 없고, 해서 이렇게 또 정치 테마. 지금 이재명 테마가 많이 올라갔는데 이재명 테마는 잘못될 수도 있겠죠. 뭐 사법 리스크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뭐 대선 주자로 또 못 나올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번에는 지난번에도 대선 때 이재명 씨가 나가가지고 패배를 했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이낙연 씨가 되던가 아니면은 뭐 또 창당을 하던가 또 이낙연 테마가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낙연 테마가 지금 이재명 테마는 너무 올라갔고 투자 경고 종목이 걸린 종목이 수두룩하고, 그래서 이재명보다는 이낙연 테마를 지금 해야 되지 않겠냐. 지난주에 이제 올라갔어. 지난주 금요일부터 움직인 게 이제 이낙연 테마죠. 이제 그 중에서 대장주가 TK케미칼이 이제 올라갔다가 상 들어갔다가 상이 풀렸다가 다시 상 들어갔어요. 네. 그 예전에도 이렇게 여기서 추천드린 종목인데 쭉 빠졌다가 지금 다시 가고 있어요. 그런데 제 종목은 빠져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매물대 매도권이기 때문에 과연 뭐 갭상승하면은 쭉 밀릴 확률이 크고 상 들어갔지만은 오히려 갭 하락하면은 그냥 무조건 사는 겁니다. 갭 하락하면은 시가부터 시가 이하 사신다. 이낙연 테마 대장주를 사야지 항상. 근데 얘는 대장주가 될지 선도주가 될지 몰라요. 근데 이제 남화토건도 지금 뭐 대장주니 선도주니 그런 거 떠나서 지금 바닥이지 뭐 이 정도 떨어졌으면은 한 번쯤 번쩍일 수가 있는 게 남화토건이고, 신저가 치면은 보통 거기서부터 올라가거든요. 신저가 치고 올라가네 지금 아래꼬리 세고. 그러니까 신저가가 여기요 지금. 신저가 치고 다시 이제부터 쭉 갈 수가 있는 게 남화토건인데 20주선 주식을 하려면은 21선 20주선 안 올라갔을 적에 여기는 20주선 바로 이네. 근데 흐르고 있는 상태고 이게 올라갔잖아. 이렇게 올라가니까 쭉 떨어졌지 이제. 자, 그런데 지금은 신저가 치고서 이제부터 가려고 하고 있는 게 남화토건이다. 근데 지금 대선 테마를 해야, 나는 대선 테마 안 해. 안 하면 안 됩니다 하시고 하시는데 몰빵만 하지 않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남화토건을 여러분들 주봉으로는 하단 추세. 근데 저는 뭐 TK케미칼은 예전에 추천드려가지고 지금 본전 이상이지만은 지금 대장주를 항상 해야 되거든요. 남선알미늄 얘를 하세요. 얘를 하긴 하는 건데, 근데 얘는 또 약간 좀 애매하고, 왜냐면은 지금 2주 연속 올랐는데 파라볼릭 골든발락을 하다 갈지 그냥 갈지 몰라 이제. 그럼 얘도 1차 매수만 했다가 5주선 근접시 딱 10% 이내만 매수가 아니라 사고 싶으면 한 15%까지 사세요. 떨어지면 thank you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얘도 이제 20년선에서 parabolic 되돌아가지고 뭐 이렇게 아래꼬리 살 올려다가 떨어졌다가 내년에 시가 내려오다가 내년에 급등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내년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대장주를 하려면은 뭐 이렇게 남산알미늄을 해야 되는데, 근데 남산알미늄은 바닥은 아니지. 초보자분들은 남산알미늄 잘 가더라도 남화토건을 하세요. 남화토건. 남산알미늄 잘 가고 남화토건 못 가고 이러더라도. 그래서 남화토건을 다음 주 시가이야 뭐 이렇게 주봉으로는 시가이야 5주선 근접시 딱 10% 이내만 선매수하는 겁니다. 근데 10% 이내 선매수했다가 빵 올라가면은 parabolic 골든 나니까 일단 먹었으면 파는 거야. 그러다 이제 그냥 가면 보내주고, 그냥 가면 아쉬운 물량 좀만 남겨놓으시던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 지금 일봉으로 보면은 매물대를 돌파하고 내려왔죠. 찔러주고 내려오고 돌파하고 내려오고 매물을 소화를 했다는 양봉이기 때문에 매물을 소화를 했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또 이제 본인이 이제 근데 이게 꼭 10% 이상 이런 식으로 10% 이상 60분봉상이 눈에 띄기 때문에 60분봉상 하단 추세를 손절 잡고서 parabolic, 금요일에 이제 제가 무료 방송했는데 금요일에 휴가라서 2개월 만에 휴가를 써가지고 금요일날 무료 방송했는데 parabolic이 60분봉상 parabolic이 골든 났기 때문에 골든 발락시 parabolic까지 분할 매수하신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조건이 그럭저럭 맞을 적에 그럭저럭 맞네. 이렇게 안 맞을 적에 사면 안 돼. 이렇게 안 맞을 적에 parabolic 골든 블락인데 안 맞을 적에 사면은 이렇게 되더라도 떨어질 수가 있어. 근데 이제 맞으니까, 대충 맞으니까 지금 가려고 하고 있죠. 또 아래꼬리 소양선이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이러다가 이제 후 급등 이렇게 노리는 거지. 근데 이제 이렇게 손절 잡고서 막 30% 한 종목이 30%가 몰빵이 원칙이기 때문에 원칙대로 하셔라. 50% 100% 하지 마시고. 그래서 30% 이내에 그냥 질러보는 거다라고 하면서 4250원 내려오길래 4250원에 30% 지르셔라 라고 했던 종목인데, 그 약수익 중이긴 한데 100원 올라가가지고. 근데 이게 이제 월요일날 딱 하더니만은 또는 뭐 월요일날 개파락할 수도 있어. 이렇게 개파락 30% 질렀더니만 개파락할 수도 있고. 근데 조건도 막고있기 때문에 그대로 홀딩 하셔야 되겠죠. 또 만약에 개파락하면은 뭐 10% 미만으로 주시던지 아니면은 바닥이기 때문에 대선이 얼마 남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냅둬야지 뭐. 물리면 물린 대로 냅둬야지. 손절하기 싫으신 분들은. 근데 원칙은 원래 하단 추세가 손절이고, 어떻게 분봉으로 30분봉. 근데 이 안에서는 10% 이내는 그냥 사는 겁니다. 10% 이내는 손절 없어요. 손절 없기 때문에 다음 주 시가 이하 10% 이내는 그냥 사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지금 뭐 플랜티넷 간다 만다가 아니에요. 매물대도 위에 있고, 근데 이게 보통 최대 거래 터진 종가 몸땡이 절반을 돌파하면 살았거든요. 살았다가 내려와 이제.
돌파했다 내려와. 그러다가 이제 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그냥 parabolic 골든발라 5주선 근접시 찍을 적에, 근접할 적에 10% 이내 사라고요. 왜 말을 안 들어? 그렇게 하라고요. 이게. parabolic 골든발라 5주선 근접시 10% 이내 선매수인데, 근데 여기도 그러네. parabolic 골든발라 5주선 근접시 여기 샀어. 여기서 2610원에 기가 막히게 사가지고 종가가 2700원으로 끝났어요. 그게 이제 조금이라도 올라갔네. 근데 쭉 떨어졌지. parabolic과 봉가 이격이 있을 적에, 조금이라도 있을 적에, 그리고 거래가 들어오는데 첫 번째는 대부분 실패해요. 네. 첫 번째 들어오면은 되돌림 반등에 조정받던가 아니면은 그냥 운 나쁘면 그냥 조정받아 이렇게. 그러다가 최대 거래 터지고 찔러주고 내려오다 그냥 가느냐, 이렇게 삼각수렴 형태에서 추세를 돌파하고 이렇게 가느냐. 그리고 둘 중에 하나를 보는 거지. 얘는 뭐 이재명 테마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또 에스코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많이 떨어졌고 동전주입니다. 동전주. 정부에서 이제 동전주는 다 퇴출시킬 거다 뭐 그런 말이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회사는 무난하기 때문에 퇴출될 일은 없기 때문에 그냥 사시긴 사시는데 많이 사지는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냥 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1700원 여기도 원래 해야 되는 가격인데 이제 물렸죠. 개 물렸죠. 네. 바닥에서도 마이너스 70%, 80%, 90% 됩니다. 이제 여기도 해야 되는 거지 원래. 여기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보는 거 이렇게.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여기도 외바닥이니까 떨어졌다 갈 수도 있죠. 이렇게. 근데 그냥 갔지. 여기서 했다가 비중 조절을 했다가 아니면은 떨어지면 재매수, 추가 매수 해가지고 평단가를 낮추시든지, 아니면은 트레이딩 관점을 했다가 손절하셨다가 나중에 재매수 하시든지 그래야 되는 거지. 지금이 최대 거래가 빵 터지고 조정받은 자리를 보통 깰 적에 거기가 보통 바닥입니다. 깨고서 지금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시국이고, 주봉으로 5주선 parabolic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parabolic 골든발라 5주선 근접시 10% 이내 선매수가 정석인데, 근데 가더라도 조정받고, 가더라도 조정받고, 이러다가 이제 대선 전에 훅 한번 올라가고, 또 매물대를 근접해도 매도요, 돌파해도 매도요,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저 1800원, 2000원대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다 이제 나중에 뭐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parabolic 골든 나고 골든 발락 하다가 그때 이제 후 가면서 7, 8,000원 이렇게 가는 거죠. 이제 바닥에서 사면 되는 거냐. 바닥에서 사놓고서 기다리면 되는 건데, 회사가 불안한 종목은 사면 안 되겠죠. 근데 회사는 무난하기 때문에. 또 대창 같은 경우도 주봉이 하나 둘 셋 방향이 위로 잡히면은 조정시 매수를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매물대를 뚫어주려면은 거래가 늘고 심리가 살아야 되는데 거래가 좀 늘긴 늘었는데 지난주보다 조금 줄었고 심리도 안 살고 있어. 그래서 못 가고 있는데 일단은 파라볼릭 골든발락은 매수의 관점, 매수의 관점이고 하나 둘 셋 방향 위로 잡히면은 간다라고 보고 조정시 사는 것이 정석이기 때문에 또 조건도 그럭저럭 맞기 때문에 지금 안 사면 안 되는데 근데 5주선을 이탈돼가지고 이번 주 조정받다가 파라볼릭이 첫 번째니까 깨졌다가 또 이 자리를 안 깨든지 아니면은 한 1,000원까지 떨어지고서 1,500, 1,050원 그리고서 데드 반등. 이런 자리는 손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자리는. 대창은 차트는 굉장히 좋은 차트입니다. 거래량은 별로지만은 뭐 회사도 그냥 무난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수산아이엔티 이제 제가 투자 경고를 추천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한 번도 없는데 지금 그럭저럭 많이 떨어졌죠. 투자 경고 걸렸으면 이제 여기 있어야 되겠지. 여기 있으면 제가 추천 안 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내려왔어. 이렇게 투자 경고 걸렸지만 내려왔어. 이렇게. 수산 ANT는 이제 여기서, 수산아이엔티는 여기서 추천드렸고, 여기서 요 밑에 여긴가 여긴가 해서 주봉이 조합하는 시간 그거 살펴보시면은 이게 있어요. 네. 어때? 네. 그래서 parabolic 골든발락 5주선 근접시. 근데 20주선이 위에 있네. 10%인 선매수가 정석인데, 20주선이 여기 있네. 그럼 뭐 한 20% 사는 거야. 최대는. 또는 15%. 샀더니만 그냥 가네. 그냥 가면 있는 것만 두고 갔다가 먹었으면 파시고. 또 parabolic 골든발락 5주선 근접시 사는 건데, 근데 이제 여기까지 떨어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접근하세요. 분할 매수. 지금 이재명 테마들은 다 월봉이 parabolic이 골든 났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안 올라갔잖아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면 못 사지. 근데 지금 바닥이잖아요. 떨어지면 thank you지. 그러니까 지금 수산 INT라든지 에이텍모빌리티, 카스, 이재명 테마들이 다 경고 걸렸는데 이렇게 다 떨어졌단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올라가던 떨어지던 간에 그냥 사세요. 여러분들 분할 매수. 좀 대선까지 어떻게 가던 간에 떨어지면 다 산다 생각하시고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길 바랍니다. 얘네들은 다들. 또 그런데 이제 프리엠스가 이제 이재명 테마로는 제가 추천드린 게 처음에 추천드린 거는 이제 프리엠스죠. 근데 프리엠스가 제일 나은 것 같아. 프리엠스. 프리엠스. 지금 매물 이평도 정별이고 매물대도 다 돌파했고 심리가 죽고 있네. 그러니까 분할. 이렇게 보니까 매물대 매도권이고 길게 보면 근데 매물대가 없어. 근데 바닥은 아니죠. 바닥은 아닙니다. 저는 뭐 항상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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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네, 이렇게, 네. 이런 데서, 네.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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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서 추천하는 사람이에요. 여기도 추천 안 하고 여기도 추천 안 합니다. 네. 근데 추천하긴 했네, 여기. 여기 어때? 왜 여기는 추천 안 하냐? 이 많이 싸졌잖아, 이게. 뒷산에서 바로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쭉 빠질 수 있는데 추천 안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훅 갔다가 내려왔다 가잖아, 지금. 그러니까 추천드렸고, 그래서 훅 갔지. 그냥 뭐 이재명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추천드렸는데 그냥 간 거예요. 네. 근데 얘가 지금 왜 이렇게 좋냐면은 연봉이 매물이 없어. Parabolic golden, 그리고 거래량을 잘 봐야 돼. 이런 똑같은 형태가 있겠지만은 거래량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요. 네. 근데 최대 거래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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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최대 거래가 그래서 빵, 빵, 빵 터졌어. 근데 그 종가 다 위에 있어 지금. 매물이 없어. 매물이 없어가지고 그냥 올해 차라리 떨어지면은 내년에 그냥 시가에 내려다가 내년에 떨어지면 더 사. 더 사셨다가 훅 한번 올라가면서 대선 테마기 때문에 많이 가면은 이제 15만원도 갈 수가 있는 게 프리엠스입니다. 원래 지금 만원이잖아요. 만원이기 때문에 만원짜리 다 10만원 보는 거고, 10만원 갈 줄 알았더니만은 10만원 기준 11만원, 10만 5천원 매도 저점가, 13만원 상투권. 많이 가면 15만원 8천원 간다. 그럴 수도 있지. 근데 그 중간에 일단은 5만원 파동이 5만원. 일단은 5만원만 보는 겁니다. 5만원 기준 52,500원 매도 저점가, 66,000원 상투권. 이렇게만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운 나쁘면은 이제 15만원까지도 갈 수도 있다. 뭐 그런 겁니다. 매물이 없기 때문에. 대선 테마가 그런 거죠, 올라가. 그래서 일단은 주봉은 지금 매물대 매도권이기 때문에 이게 또 월봉도 parabolic golden 났잖아요. 그러면 이제 매물대 그냥 월봉대로 하면 되겠네. 월봉대로 parabolic golden 반락 5주선 근접시 10% 이내 그냥 정석대로 하세요. 밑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든 간에 5주선 5월선 근접시 10% 이내 선매수 했다가 이제 아래 거에 살고 그냥 가면은 있는 것만 들고 가시고, 또 뭐 대선 주자로 선정됐다. 여당, 야당 대선 주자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이제. 또 조정받으면 오히려 좋아하고서 지금 이 이재명 테마나 이낙연 테마는 다 그렇게 1차 매수 한 다음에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하면서 분할 매수를 해야 될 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마트에는 월봉으로 parabolic golden 반락도 했고, 주봉으로 지금 최대 거래가 빵 터지면은 보통 조정받더라고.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외바닥, 쌍바닥, 쓰리바닥을 치고 parabolic golden 반락구 가고 있는 게 지금 이마트죠. 또 이제 바닥이고, 뭐 여기가 바닥인가? 많이 빠졌으니까 거의 바닥이라고 보면 되겠지 이제. 자, 그래서 이마트를 이렇게 하시는 건데, 하단 추세 첫 번째 손절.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하기에는 지금 좀 그렇죠. 손절가가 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일단 일봉으로, 근데 이게 다 깼다 하더라고 이게. 아까 저기 남화토건도 60분 봉상 이렇게 깨기, 네. 이것만 안 끼면 30% 못방이다 했는데 곱게 안 해주고 다 깼다 하더라고 이게. 네. 항상 운이 없어. 네. 그러든지 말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그냥 그렇게 하신다. 운이 나쁘든지 아니면 운이 좋든지 간에 그냥 이렇게 하단 추세 깨기 전까지 파라볼리만 안 깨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면 아싸리 그냥 분할 매수 해가지고 모아가시든지. 왜냐면은 지금 연기금 기관이 막 사고 있잖아요. 기타 법인도 들어오고 있고. 그러니까 네. 또 이게 올해 못 가면은 내년에 갈 겁니다. 왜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내년이 8, 8년째네. 또 여기 최대 거래 빵 터졌네. 이렇게 최대 거래가 빵 터지면은 보통 2년 조정받을 때 사는 거거든요. 이게 여기서 사는 거고 여기서 사는 거고. 근데 지금 4년이나 빠졌어. 지금 4년이나 빠졌고 지금 5년선 이탈된 지 내년이 8년째긴 한데, 근데 이제 요걸 빼면은 양봉이기 때문에 빼면은 이제 7년째거든요. 행운의 세븐. 그리고 이제 파라볼릭도 내년에 행운의 세븐, 파라볼릭도 7개째야. 그래서 훅 한번 급등 이 나오면서 최대 거래 터진 시가 또는 몸뚱이 절반 이런 데까지. 그러면 파동으로 10만원 기준 11만원, 13만원 상품권 여기까지만 볼 수가 있는 게 지금 이마트다. 그냥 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사기만. 조정시에. 사가지고 좀 기다리시면 되는 거예요. 또 이변성, 그러니까 정배이 아니라서 정배이 이렇게 줄줄줄 저 고가가 높고 줄줄 떨어진 종목은 정배이 아니야. 다 역별. 역별에서도 갑자기 후 가는 경우가 있죠. 네. 그러니까 120, 241선만 정배돼도 막 한 10만원, 15만원 가거든요. 네. 481선, 721선 정배이 아니더라도. 그래서 일봉으로 보면은 아직은 121선, 241선이 정배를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긴 하시는데 많이는 하지 않으신다. 좀만 하신다. 왜냐하면 떨어지면 thank you인데 추세를 이탈되고, 많이 샀더니만 이탈돼가지고 부담돼가지고 이탈돼가지고 손절했더니 깼다 올라가네, 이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마치고 즐거운 주말 잘 보내셨죠? 이제 내일부터 출근을 또 해야 되고, 내일은 23일이고 내일 모레는 크리스마스 이브고 수요일에는 또 이제 크리스마스 성탄절이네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100억 버시길 바라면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들 대박나세요.